첫 번째 작품 우리 감자님의 작품입니다. 표지에 동영상을 깐 거 너무 좋은 기술이에요. 발표용이라고 가정을 하면 띄워놓고 몇 분이 흐를지를 모릅니다. 그 사람들이 좀 심심하지 않게 뭔가 돌아가는 거를 표지에다가 넣으면 좋은데 거기까진 잘하셨어요. 근데 동영상이 한 번 플레이되고 멈춰버렸습니다. 이게 왜 안 되냐면 말씀드렸듯이 몇 분을 띄워놓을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영상은 무한 루프로 돌아가는 게 맞다. 이게 동영상이죠. 재생 들어가서 여기 중지될 때까지 반복이 있습니다. 중지될 때까지 반복을 사실 눌러주셔야 안 끊기고 계속 나온다. 제가 너무 놀란 게 우리 감자님은 일단 평소에 이쁜 거를 좀 많이 보려는 욕심이 있고요. 그 이쁜 걸 내가 봤으면 이걸 PPT에 적용하는 행동력까지 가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유가 지금 여기 보시면 목차 뒤에 콘텐츠라고 해서 이렇게 필기체로 숨겨놨고요. 서론 뒤에 마찬가지로 그걸 영어로 번역해서 뒤에 숨겨놨고, 예를 들면 저는 이걸 어디서 봤냐? 패스트 캠퍼스라는 그 강의하는 회사 거기 들어가면 레드 연사들이 있어요. 박웅현 선생님이라든지 뒤에 필기체로 뭐 이렇게 박웅현 이렇게 겹쳐놓는단 말이에요. 레이어에 대한 이해도도 있으신 거고, 이 습관이 중요한 겁니다. 예쁜 걸 보고 그걸 내 PPT에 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이 좀 중요한데 되게 잘 하셨고, 이 선 두께 잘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참 적당했다. 디자인할 때 패캠 같은 사이트 배너 레퍼런스 삼아서 만든다. 여러분 이거 되게 좋은 습관이에요. PPT 디자인을 여러분이 잘 하고 싶잖아요. 다른 사람이 만든 PPT에만 너무 꽂혀 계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디자인을 잘하는 사람이, 우린 결국 좋은 디자인을 참고하는 게 좋은데 디자인을 잘하는 사람이 PPT 디자인만 하고 있지는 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디자인 잘하는 사람 요즘 뭐예요? 요즘 이제 돈이 흐르는 곳에 가겠죠. 그게 UI, UX 쪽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홈페이지를 만든다든지. 좋은 디자인이 요즘에는, 옛날에는 북 디자인에 몰려 있었지만 요즘은 좀 이런 홈페이지 같은 데 몰려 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거 너무 좋은 습관이에요. 이유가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겹칠 필요가 있었을까? 글자와 그래프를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없다고 보고요. 요게 조금 아쉽고, 이것도 개인 취향인데 여러분 여기가 한 줄이죠. 한 줄에서 얘가 크고 얘가 작아요. 저는 그렇게 디자인을 잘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디자인이 되게 어려운 디자인이에요. 같은 크기의 텍스트를 놓되 그냥 중요한 것만 볼드 처리를 한다든지 저는 그런 식으로 간다. 차라리 줄을 나누면 컸다 작아도 돼요. 근데 같은 줄에 있는데 컸다 작으면 약간 난해하다. 위에 page number, 오, page numbering 부장님 보셨어요? 여러분 여기 상단에 페이지 넘버링에 애니메이션 걸려있죠.
오, 디테일이 있네요. 와, 와, 시계가 된 것 같아요.
걸려있죠. 걸려있죠. 그렇죠.
어,
그리고 이분이 뭘 잘하냐면 속도감이 참 좋네요. 저거를 열 때 누구는 빠르게 넘어가고 느리게 넘어가고 이럴 수 있는데 속도감 굉장히 좋다. 이게 조금 어려운 디자인인데 이제 덩어리로 보면요. 여기 덩어리가 이만하게 크고요. 여기는 작아요. 이러면 이제 언밸런스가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PPT라면 좀 안전빵으로 가려면 왼쪽 덩어리 오른쪽 덩어리 조금 비슷하게 맞추는 게 낫지 않은가.
이거 대상이 누군지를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대상이 우리죠. 근데 물론 이 자료가 왜 만들어졌는지는 알아요. 뭐 이걸 다 내용을 알고 있는 교수님들이나 동료들이 봤을 텐데 우리가 본다고 했을 때 우리는 이 돼지를 키우는데 어떤 환경이 필요하고 이런 걸 우리 알지 못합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이걸 딱 보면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 이 내용에 대해서 딱 파악을 해야 되는데 알고 계신 내용인가요?
네. 그러니까 온도와 습도가 영향을 미친다는 건 알겠는데 뭐 어떤 게 좋은 건지 어떤 게 나쁜 건지를 알려주고 싶은 건지 뭔가 이거를 왜 이 장을 넣는지에 대한 얘기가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그죠. 그러면 그걸 어디다 넣으시냐? 여기 제목이에요. 이 제목을 잘 활용해야 되는데 제목을 읽어보면 온도와 습도의 영향, 가축의 체온 조절 기능이라고 해서 이걸 읽었을 때 이 슬라이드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뭔지 우리가 알 수 있냐? 알 수 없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진짜 중요한 건 제목에 결론을 담으십시오. 한 장의 슬라이드를 만들었으면 그 한 장의 슬라이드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니까 이걸 만드신 거예요. 그걸 제목에 넣으면 상대를 배려하게 됩니다. 뭐냐, 이걸 보는 사람들이 내가 파악해야 돼 이런 분위기가 아니고 이걸 보는 사람들이 이 얘기하려고 하는구나를 딱 단번에 알아듣게 되기 때문에 사람들의 집중력을 끝까지 몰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잘한 게 이 돼지를 썼을 때 이 보세요. 돼지가 계속 오 여기도 좋죠.
그죠.
돼지가 계속 나오는데 이 돼지의 일러스트의 그 tone and manner가 일정합니다.
네. 그죠. 이거 다 그리신 걸까요?
이거를 그리시진 않았을 거예요. 만약에 그리셨다면 반대입니다, 저는.
아, 아니면 <laughs>
예, 이것까지 그려야 되나 싶긴 해요, 만약에 PPT.
네.
예. 자, 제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원이 찌그러져 있습니다, 지금. 원을 볼게요. 이 원 말하는 거예요, 지금. 원이 지금 이게 딱 그 생 원이 아닌데 찌그러졌는데.
이게 약간 길쭉한가요? 모르겠네.
제가 한번 대볼게요.
아, 조금 길쭉한, 양옆으로 길쭉한 원이네요.
오, 이거 봐. 이거 봐. 예. 욕 같다. 정말 다행이다. <laughs> 네. 자, 보세요. 이 원이 그러니까 굳이 옆으로 찌그러뜨리는 원을 쓸 이유가 없었죠?
네.
근데 원이 이렇게 눌렸다.
그리고,
그런 게 이제 좀 디테일이에요. 그래서 이 원도 그냥 그리지 마시고 shift가 아니고 shift를 누르고 원을 키워야 비율이 정확하게 유지됩니다.
비율이 유지되고.
왼쪽 한번 보게 만들고 오른쪽 한번 보게 만들고 그러면서 오른쪽을 보게 만들었을 때 이 돼지가 계속 컬러로 있으면 시선이 절로 가니까 오른쪽으로 옮겨졌을 땐 돼지를 어떻게 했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톤을 쫙 빼버렸다. 그러니까 이런 거. 이분이 좀 이제 많이 좀 알고 만드시는 분. 여러분 이걸 하려면 PPT 공부를 따로 한다 이게 아니고 영화 많이 보시고요. 유튜브 많이 보시고요. 그러니까 영상 기법 다큐멘터리 많이 보시고요. 힌트가 사실 다 흩어져 있습니다. 일상에. 그래서 그런 걸 좀 주목하시면 된다. 요 황화수소, 암모니아, 이산화탄소, 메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컴퓨터학과여서. <laughs> 아, 화학을
또 이과라고 또. 예, 화학을 또 다 잘하는 건 아니다.
<laughs> 네.
네, 더 전문 분야가 있죠.
네.
대단히 죄송합니다.
마지막 장에 이렇게 다시 돼지가 나오면서 이 시작과 끝을 영상으로 맞춰줬다. 그리고 one을 뭐 감사합니다 보다는 저렇게 그냥 한자로 쓰니까 저도 처음 봤는데 아, 느낌은 있네요. 부사님. 느낌 있고 역시나 여기는 Q&A를 같이 하시는 장인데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동영상 또 끊겨버렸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복 재생을 하면 좋겠다. 우리 감자님이 이런 아이콘 굉장히 잘 쓰셨잖아요.
네.
근데 제가 옛날부터 채널에서 말씀드렸던 게 이 에셋, 그러니까 아이콘, 이모지 뭐 이런 것들 잘 쓰는 게 되게 중요하다. 특히 통일성 있는 걸로.
그죠, 그죠.
여기 따로 저기 따로가 아니고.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저는 아이콘 스카우트만 씁니다.
네.
근데 그걸 맨날 말씀을 드렸는데 유료잖아요, 그게.
맞아요, 맞아요.
이게 여러분 1년에 36만 원 내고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이게 업이니까 쓰는데 충격적인 핵폭탄 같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아이콘 스카우트가 폴라리스 오피스에 들어가 있다.
폴라리스 들어와 있죠. 맞아요.
열어볼게요. 36만 원을 안 내고 지금 아이콘 스카우트를 그냥 가져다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혹시 어디 있나요, 부장님? 아트스페이스 리소스.
리소스도 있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러분, 제가 아이콘 스카우트 쓰자 쓰자 말씀드렸던 게, 자, 예를 들면 여기다가 파워포인트 아이콘 하나 검색해 볼게요. 여러분, 이거 제 썸네일마다 이거 들어가는 거 아시죠? 자, 이거 문서에 삽입해 볼게요. 자, 여러분, 이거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네, 그죠, 그죠.
이 에셋을 쓰실 때 그냥 잔잔바리 아무거나 쓰는 게 아니고 아이콘 스카우트에 있는 게 진짜 예뻐요. 걔네들이 다 여기 그냥 그대로 붙어 있다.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 쓰면은 이거 돈 따로 안 내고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저희 그 AI 요금제에서 이제 크레딧 차감이 일부 있는데, 어쨌든 저희 AI 요금제 하나 쓰면 이거 아이콘 스카웃뿐만 아니라 챗GPT 같은 것도 쓸 수 있고, 뭐 계속 저희 하면서 소개시켜 드릴 텐데, 뭐 정말 한 달에 십몇만 원 이상의 AI 기능들 내지는 디자인 기능들을 다 통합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죠.
그쵸. 그렇죠. 아, 폴라리스 오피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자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작품 김경만님. 자, 김경만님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